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각 사람에게 맞는 사명을 주십니다. 각 개인에게 그 인격과 준비됨, 그리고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만큼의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사명은, 그 부르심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는 후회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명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고 공평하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얼마나 충성스럽게 감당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잠시 우리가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금 생각해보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그리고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열문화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이고 예수님 오신 목적을 말씀하고 있고 부르신 제자들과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다니면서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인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또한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만왕의 왕으로 오셨음을 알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열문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함께 읽은 12절 이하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열문화 비유의 그 핵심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12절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기서 귀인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 되시는 것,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기 때문에 진정한 왕이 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3절의 말씀은 매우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알려주는데요. 이렇습니다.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분명한 어떤 규칙과 사명을 종들에게 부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먼저 그 종 열을 불렀다라고 하십니다. 모든 제자들을 칭하고 있습니다. 은화 열 므나를 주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은 1인당 한 므나씩 주어졌다. 모든 제자들에게 공평하게 한 므나씩 나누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반드시 돌아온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셨고 다시 심판의 구세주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나는 돌아올 것이니까 그때까지 너희는 장사를 하라라고 사명을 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열므나 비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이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 그렇지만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주로 올 때까지 예수님의 사명을 맡은 제자들을 향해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는 것, 즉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한 귀인, 즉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사명을 부여하시는 것으로 끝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또 다른 사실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떠나셨다가 다시 오셨을 때에, 다시 오시는 그 시점에 결산하고 심판하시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10명의 종들에게 공평하게 한 므나씩 나눠주어서 장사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결산, 그 심판의 자리가 있다라고, 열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떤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10므나를 남겼다라고 보고하고, 또 어떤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5므나를 남겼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정말 장사를 잘한 것이죠. 뭐 한 므나 해서 한 므나만 남겨도 사실은 좋고 잘한 것일 수 있지만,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겼다? 한 므나를 가지고 5므나를 남겼다? 장사 정말 잘하는 수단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한 사람은 그 어떤 종 또 다른 한 사람은 한 므나를 가지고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이 준 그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명령하셨는데 말입니다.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종이 주인에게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은요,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압니다. 내가 무서워서 당신이 그렇게 할 것을 두려워서 그냥 고이 한 므나를 수건에 잘 싸두어서 이렇게 그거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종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참 많은 생각들, 추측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생각들 가운데, 추측들 가운데 그냥 보통적인 일반적인 생각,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계획, 추측이 이렇게 한 므나를 가지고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종에게 나올 수 있는 추론이 이런 얘기입니다. 주인은 무섭고 엄한 사람이니까 혹시 내가 장사를 하다가 이거 홀라당 날려버리면 어떡하지? 탕진해버리면 어떡하지? 정말 큰일 날 텐데, 어우, 생각만 해도 무서워. 그러니까 나는 이거 그냥 내가 받은 거 잘 수건에 싸서 잘 묻어뒀다가 그냥 한 므나 가지고 주인이 왔을 때 그냥 돌려드리면 나는 칭찬은 듣지 못하지만 손해는 보지 않았으니까, 날려먹지는 않았으니까 혼은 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이 일반적인 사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에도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을 해보면 그냥 본전이란 단어 아실 것입니다. 어찌 보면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 손익분기점, 위아래로 갈 수 있는 중간에 있는 가장 베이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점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세상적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하라고 했는데 주인이 무서워서 수건에 그것을 싸두었다가 그 한 므나를 그대로 돌려주는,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다는 것, 아무것도 없는 것, 다름 아닌 영, 제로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보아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은요, 그 제로라는 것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각 사람에게, 각 개인에게 동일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맡기셨습니다. 그 사명은 제자들로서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자로 불렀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것을 감당하지 못했다면, 수건에 쌓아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사명을 무시한 것이고요, 왕에게 부여받은 사명을 거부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소외된 이웃을 돌보라고, 복음을 증거하라고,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명을 그냥 수건에 꼭 쌓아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한 므나를 내가 받았는데 그 피값으로 받은 그 한 므나를 내가 복음으로 받았는데 그 피값으로 산 그 사명을 나는 받았지만 너는 뭐 했니? 너는 그거 갖고 뭐 했니? 그렇게 묻고 계시는, 그렇게 꾸짖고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선언 같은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복음을 어떻게 장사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그 피값으로 전달받은 그 복음을 자신의 사명으로 감당해 가고 계시냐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가정과 교회와 더 나아가서 삶의 터전에서 어떻게 제자로서의 삶으로 살아가고 계시냐라고 저는 묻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충성된 종의 모습입니다. 본문 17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얼마나 많은 사역을 넌 했니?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니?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작은 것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충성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그것을 보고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든지 한 므나로 5므나를 남겼든지 남은 것이 많을수록 더 크게 칭찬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공평하게 주어진 사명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충성되게 그 사명을 감당했는지 그것에 더 관심이 많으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은 어떤 것일까라는 것을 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지극히 작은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우리의 기준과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명하면 무언가 이렇게 큰 그림을 생각해요. 어디를 가야 될 것 같고, 무언가 큰 거를 해야 될 것 같고, 무언가 비싼 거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누군가 알아줄 것 같은, 누군가 딱 그거 얘기하면 아 이렇게 할 것 같은 뭐 그런 거를 사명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림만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큰 그림만 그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제자라면 누구나 가야 하는 그 길을 사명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사명, 지극히 작은 것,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주님이 나에게 주어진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그 일을 충성되게 감당해 가는 것, 그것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요, 좋은비전교회 안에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되게 감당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일터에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되게 감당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세상의 눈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의 눈으로, 살아온 삶의 세월의 눈으로 지극히 작은 것을 바라보기보다는요, 어느 한 귀인이 전해준 그 한 므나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충성된 자로 나아갈 수 있을지를 우리가 먼저 구하고 먼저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므나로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종의 문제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인의 뜻을 왜곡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면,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앉아만 있다면, 그렇게 행동한 결과에 따르는 책망이 분명히 있다라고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사명을 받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결과에 따르는 책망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 좋은 비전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다라고 믿습니다. 제가 행위를 강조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잘못 이해하면요, 한 므나를 가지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사람처럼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나의 경험을 가지고 나의 그 의견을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결국 한 므나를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의 모습과 그 길을 걸어갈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열매를 맺고 많은 사역을 하라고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신 그것, 그 정말 작은 것 하나라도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의 사명의 길을 수행하고 있는지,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떤 일이 있을지를 말씀하고 있죠. 그 결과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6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의 것까지 빼앗아서 주는 결과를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충성된 자에게 더하여 주시고 게으른 자에게 벌을 주시는, 벌을 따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 충성되이 그 사명을 감당해가는 그런 교회에게는 더 많은 사명이 열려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교회에서는 받은 사명까지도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 처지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역을 묵묵히 감당해가는 사람에게는 더욱 굳센 믿음과 또 더 큰 것들을 허락해 주시지만 작은 바람과 파도에도 무너지는 사람은요, 믿음의 그 모습조차도 어쩌면 잃어버리고 흔들릴지 모르고 무너져 버릴지 모르는 안타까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법칙이요, 저희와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이해하기에는, 아니 이해가 되든지 되지 않든 성경은 그걸 따지고 있지 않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이렇다라고 결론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와 내가 이해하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진행되고 집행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을 우리가 깨달았다면요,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긴 종처럼, 다섯 므나를 남긴 종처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제자의 삶으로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결론적으로 못 박고 있습니다. 열므나의 비유의 결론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셈하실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한 일을 하고 있는지, 하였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건에 쌓아두기만 했는지 그걸 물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끝이 언제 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젊던 아니면 노년이 되셨던 상관없이 우리의 삶의 끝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이 삶의 끝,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도 살아 숨을 쉬면서 이 시간에 예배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올 수 있는 것, 그런 이유가 있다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셨던 그 사명이 있고요. 그 사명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감당해가는 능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요. 혹시나 다른 생각하실까 봐 싶어서 염려드리는 말씀으로 제가 드립니다. 사명을요, 감당해가는 능력의 차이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능력 차이 때문에 경쟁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능력의 차이 때문에 분노하고 질투하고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공평하게 한 므나씩 주셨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더 주고 누구에게 덜 주지 않으셨습니다. 똑같이 한 므나 주고 장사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수건에 쌓아두고 갖고 있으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어떤 결과가 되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나는 10므나를 남겼으니까 그 순간에 하나님 더 많이 칭찬해 주실 거야. 나는 5므나를 남겼으니까 와, 흥분돼, 기뻐. 아니요, 이런 생각하지 말라고, 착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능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만 보면요. 결과만 보면 능력의 결과의 차이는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고자 하시는 것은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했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 앞에서 충성되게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면 그냥 그뿐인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영혼을 살리고 내가 그 일을 감당했는지, 내가 세계 선교를 다니면서 얼마나 헌신했는지, 많은 물질들을 들여서 그 일을 감당했는지, 밤새워가면서 교회 섬기느라, 사람 섬기느라, 사랑하느라 수고하고 애쓴 것, 다 아시지만 그 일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너는 했니? 하지 않았니? 그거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더 많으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좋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의 왕이 준 사명도 사람들은 목숨 걸고 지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진정한 왕이신 그분께서 주신 그 사명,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그 사명 붙들고 지키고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나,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요, 가만히 수건에 싸두지 마시고 장사를 해내는, 그렇게 발걸음을 뛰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요. 저 여러분들의 영의 눈이 열려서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또 그 결과를 바라보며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의 끝이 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